저희 특별 생방송에 함께해 주기로 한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요.
좀 연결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야.
자, 어디로 연결이 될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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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목소리 너무 친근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나르샤의 아브라카다브라 DJ 샤디 나르샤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르샤, 나르샤.
<laughs>
안녕하세요.
너무 반가워요.
네, 방송 중에 연결이 됐네요.
네, 지금 생방송 중이에요.
네.
생방송 중이에요?
네. 나르샤 씨도 감사하고 또 청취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네. 나르샤 씨, 저 안녕하세요. 저 신현준이에요.
아, 배우님 너무 오랜만에 뵙니다.
너무 오랜만이에요. 저희 연기도 같이 하고 그랬었는데.
안녕하세요. 네.
사실 저도 생방송 굉장히 오래 했지만 이렇게 라디오랑 같이 생방송 하는 건 처음이거든요.
저도 처음이에요.
나르샤 씨는 어때요?
<laughs> 저도 처음이고요.
예.
이렇게 TV로 해서 실시간으로 대화를 하니까 너무너무 신기하고요. 그 희망TV에서 코로나19로 고통받고 있는 우리 소상공인들을 돕는다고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좀 어떤 캠페인인지 저희 청취자분들께도 좀 소개해드리고 싶거든요.
아, 그럴까요?
이 사랑의 열매와 SBS 희망TV가 손잡고요. 코로나19로 고통받고 있는 소상공인들을 돕기 위해서요. 나의 한 끼를 기부합니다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좋은 의미네요. <laughs> 아, 우리가 직접 가게를 방문하는 대신에 한 끼 식사 금액인 5,000원을 우리 소상공인 분들께 기부하는 캠페인이라고 또 하는데요.
네.
방법이 정말 간단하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맞아요.
그 ARS 060-701-1234로 전화 주시면 한 통에 5,000원의 성금이 기부가 되는데 올 연말에 5,000원으로 할 수 있는 가장 멋진 소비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우리 또 라디오 함께해 주신 청취자 여러분들도 060-701-1234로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이 누르주시고
네, 많이 해주세요.
나르샤 씨도 함께 해주실 수 있을까요?
당연하죠.
예.
<laughs> 네, 저도 이 자리에서 직접 한 끼를 기부할 텐데요.
네.
자, 제가 핸드폰을 이제 연결을 해볼게요.
아주 예쁜 목소리가 나옵니다. 깜짝 놀라지 마십시오.
네. 자, 먼저 060-701-1234를 눌렀습니다.
네.
자, 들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SBS 최영아입니다. 코로나19로 고통받는 소상공인들을 위해 당신의 한 끼를 기부해주세요.
목소리 자주 들으니까 좋네요.
5,000원의 성금이 않으시면 끊어주세요.
끝까지 들어주셔야 돼요. 네, 여기까지.
소리.
네. 삐소리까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네. 벌써 5,000원 기부하신 거예요.
목소리 때문에 기부도 하겠네요.
네, 끝까지 들으려고 하다가.
네. 자, 나르샤 씨 저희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힘내시라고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10초면 여러분들 우리가 모두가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번 캠페인이잖아요. 많은 분들이 힘을 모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꼭 희망이 더 크게 솟아날 겁니다. 화이팅입니다.
파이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함께해 주신 나르샤 씨와 또 나르샤의 아브라카다브라 청취자 여러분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